놀라운 암호화폐 능력 분석으로 알려진 맥스포터가 폴리메시의 가격 예측표를 내놨습니다. 맥스는 홀더들에게 매력적인 가격을 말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폴리메시가 십구 점 육팔 불까지 간다는 건데 한화로는 이만 팔천 원 정도 되는 시세예요. 크게 이제 오른다는 거거든요. 이유가 중요하겠죠. 이때까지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세 번의 시즌을 겪어왔거든요. 이번에 비트코인 반감기 있었죠. 최근 그리고 이티에프 승인이 계속 나오고 있죠. 호재가 많이 겹쳐 있어요. 더블유에이라는 거를 지금 품고 있고 이티에프랑 가장 밀접하게 연관이 되고 있는 대장 코인이기 때문에 주류로 사용되는 실사용 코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많이 올랐는데 지금부터 백 배도 충분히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당장 며칠 내로 이 폴리메시가 오십 퍼센트 급등할 거라고 확신하는데 비공개로 airdrop이 나왔어요. 지금 airdrop이 물량을 무료로 받는 거잖아요. 참여만 하셔도 무료로 코인을 받으면 수익이 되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 손실 중이라고 하시면은 좀 원금을 찾으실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고, 장기 투자할 때 하락이 나오더라도 리스크 관리가 되니까 원금이 좀 지켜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airdrop 이벤트가 나왔을 때는 무조건 신청을 하시고 받아가는 게 맞으세요. Airdrop 바로 알려드릴 거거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왼쪽 하단에 따봉 버튼, 영상 좋아요만 한번 누르고 봐주세요. 폴리메시 airdrop이 나왔고, airdrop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설명 간단히 드리면 암호화폐 보유자한테 무료로 코인을 제공을 하는 거고요. 아무나 막 주는 건 아니고 특정 디지털 자산을 보유하고 있거나 조건을 만족할 경우에 이제 지급하는 개념을 얘기합니다. 폴리메시 한 개를 가지고 있으면 영 점 오 개를 지급하는 일 대 영 점 오 비율로 진행이 되고요. 백 개를 보유하고 있으면은 오십 개를 추가로 받게 되겠죠. 내가 가진 자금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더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벤트라는 거예요. 총 예치 금액은 오백만 달러까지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고 현재 삼백만 달러가 찼습니다. 저도 육천만 원 정도 지금 폴리매스 샀고요. Airdrop도 신청을 했어요. 폴리메시 코인 재단이 투명하게 운영을 하고 있고 개발진 기술력도 너무 좋죠. 우수한 기술, 알더블유에이, 투명한 신뢰성 이런 부분들 좀 높게 평가를 하셔가지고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많이 올랐지만 앞으로도 백 배까지 더 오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대형 투자사들에게도 투자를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세력들이 이미 많이 매집한 코인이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 세력들도 크게 올리기 위해서는 대형 호재가 필요해요. Airdrop이라는 호재가 코인 시장에서는 가장 큰 대형 호재거든요. 호재를 띄우면서 시세를 크게 올리겠죠. 폴리메시 코인 한국인들이 엄청 많이 투자한 코인이라 코인 예치 오백만 달러 금방 끝날 거예요.
늦지 않게 신청하셔가지고 airdrop 혜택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폴리매쉬 코인 비공개 airdrop 이벤트 지금 바로 공개하면 너도 나도 따라해서 참여를 못하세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육공일 사공칠일 번호로 폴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요, 폴리매쉬 코인 비공개 airdrop 참여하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만 달러 예치 금액이 다 차고 나서 신청을 하면 신청해도 못 받아요. 바로 신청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문자 보내시잖아요. 저도 최대한 바로바로 답장 드릴게요. airdrop 이벤트는 단점이 없어요. 이득만 있기 때문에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빨리 신청해야지만 받을 수 있어요. 정보 바로 오픈하면 다른 유튜버들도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airdrop 모두 참여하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